네, 태극기 한복 패션쇼입니다. 우리나라 태극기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한복과 너무 잘 어울리네요. 독도 한복과 그리고 태극기와의 조화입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우리 유관순 의상을 입은 우리 어린이들, 독립운동가들의 두루마기를 입은 우리 남자친구들, 네, 가슴이 뭉클합니다. 너무나 멋집니다. 자, 오늘 궁중 컬렉션에는 박명숙 대표와 노장덕 교수님의 작품입니다. 박명숙 대표님, 노장덕 교수님, 고맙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 네, 우리 태극기 거리 조성 사업회 33인 중에 한 분인 유공모 시인께서도 올라가십니다. 오늘 대왕마마네요. 네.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한복과 독도와 그리고 태극기의 콜라보입니다. 네, 자, 이어서 오늘 궁중 컬렉션을 준비해 주신 박명숙 대표와 노장덕 교수님, 네, 무대에 올라가십니다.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너무 멋있네요. 노장덕 교수님 손 한번 들어주세요. 박명수 대표님 손 한번 들어주시고요. 우리 유공모 33인 공동대표, 와, 멋지십니다. 우리 멀리서는 우리 어린 친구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우리 또 패션쇼 우리 시니어 모델님들 고맙습니다. 아름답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정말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 또 남은 우리 공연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임보라 양은옥 가수님, 그리고 이어서 허진주 가수, 두 분의 가수님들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